오라클 파크에서 펼쳐진 한 야구 경기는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뿐만 아니라 메이저리그 야구 MLB 전체의 역사에 길이 남을 경기로 기록되었습니다. 단순한 경기가 아니었습니다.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와 로스앤젤레스 다저스 간의 숙명의 대결이자 순위 싸움을 위한 양보 없는 전쟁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운명의 밤, 모든 감정을 절망에서 환희로 뒤바꾼 한 이름이 빛났습니다. 바로 이정후 선수입니다. 그는 끝내기 만루 홈런을 터뜨려 베테랑 감독 데이브 로버츠마저 눈물을 흘리게 만들었습니다. 경기는 극도의 긴장감 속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자이언츠와 다저스 모두 강력한 팀이었고 날카로운 공격력과 견고한 수비력을 자랑했습니다. 모든 투구와 타격은 신중하게 계산되었고 작은 실수도 용납되지 않았습니다. 다저스는 강력한 타선으로 자이언츠 투수들을 끊임없이 압박했지만 홈팀의 끈질긴 수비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점수는 팽팽하게 이어졌고 득점 하나하나는 엄청난 노력의 결과였습니다. 9회 말 점수는 4대4였습니다. 경기는 운명의 순간으로 접어들었습니다. 그라운드의 선수들은 모두 지쳐 있었지만 그들의 눈빛 속 승리의 불꽃은 결코 꺼지지 않았습니다. 오라클 파크의 관중석은 만원이었고 수만 명의 심장이 한 박자로 뛰며 팽팽한 분위기에 녹아들었습니다. 환호성 하나, 숨소리 하나하나에 희망과 불안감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경기가 아니었습니다. 아무도 마지막 순간까지 결과를 알 수 없는 극적인 스포츠 드라마였습니다. 다저스는 10회 초 연장전에서 황금 같은 기회를 잡았습니다. 긴 경기로 인해 자이언츠 선수들이 지친 틈을 타 다저스는 정확한 타격으로 2점을 추가하여 6대4로 앞서 나갔습니다. 오라클 파크의 분위기는 침울해졌고 관중석 곳곳에서는 한숨소리가 터져나왔습니다. 자이언츠의 승리 희망은 사그라드는 듯했습니다. 많은 팬들이 걱정하기 시작했고 일부는 이미 자리를 뜨기 시작했습니다. 압박감은 자이언츠 선수들의 어깨를 짓눌렀지만 그들은 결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10회 말 2점 차로 뒤진 채 마지막 공격에 나선 자이언츠는 엄청난 심리적 부담을 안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야구는 알 수 없는 스포츠입니다. 아무리 궁지에 몰려도 자이언츠 선수들은 투지를 잃지 않았습니다. 한 선수가 성공적으로 출루했고 뒤이은 타격으로 두 번째 선수도 출루했습니다. 오라클 파크의 분위기는 조금씩 뜨거워지기 시작했습니다. 희미했던 희망이 다시 피어올랐습니다. 주자가 두 명이나 나간 상황에서 다음 타자의 볼넷으로 한 명이 더 출루하여 만루가 되었습니다.
이는 자이언츠가 동점을 만들거나 심지어 만루 홈런으로 경기를 끝낼 수 있는 단 한 번의 좋은 타격이 필요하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모든 시선은 타석에 들어설 선수에게 집중되었습니다. 누가 영웅이 될 것인가? 누가 경기의 운명을 결정할 것인가? 그리고 경기장 아나운서의 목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이정후, 오라클 파크는 희망과 불안감이 뒤섞인 함성으로 폭발했습니다. KBO 한국 프로야구에서 뛰던 시절부터 바람의 손자라는 별명을 얻었던 이정후는 이제 자신의 경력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 중 하나를 앞두고 있었습니다. 이정후는 뛰어난 타격 감각과 훌륭한 선구안으로 인상적인 MLB 데뷔 시즌을 보냈습니다. 그는 자신이 단순히 재능 있는 선수를 넘어 압박감 속에서도 항상 침착하고 자신감 넘치는 진정한 전사임을 증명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른 상황이었습니다. 수백만 명의 눈이 그에게 쏠려있는 순간이었고 경기의 운명이 그의 손에 달려있는 순간이었습니다. 이정후는 타석에 들어섰고 그의 눈은 굳건했습니다. 그는 심호흡을 한 번 하고 상대 투수를 응시했습니다. 분위기는 섬뜩할 정도로 고요했고 수만 명의 심장이 쿵쾅거리는 소리만 들리는 듯했습니다. 다저스 투수가 첫 번째 공을 던졌습니다. 이정후는 침착했습니다. 두 번째 공이 그는 여전히 서두르지 않았습니다. 세 번째 공이 왔습니다. 투수는 바깥쪽 코스로 패스트볼을 던졌습니다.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눈 깜짝할 사이에 이정후는 배트를 휘둘렀습니다. 공이 배트에 맞는 순간 귀를 찢는 듯한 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그 소리는 다른 어떤 소리와도 달랐습니다. 오라클 파크 전체가 숨을 들이켰습니다. 모든 시선은 샌프란시스코의 밤하늘로 치솟는 공에 집중되었습니다. 공은 날아갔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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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우측 관중석, 담장을 넘어 떨어졌습니다. 만루 홈런이었습니다. 홈런, 만루 홈런. 오라클 파크가 폭발했습니다. 환호성과 비명소리, 함성이 모든 구석구석에 울려 퍼졌습니다. 모자들이 하늘로 날아오르고 깃발들이 펄럭였습니다. 아무도 자신의 눈을 믿을 수 없었습니다. 이정후는 믿을 수 없는 일을 해냈습니다. 그는 만루 홈런으로 경기를 끝냈습니다. 공이 경기장 밖으로 날아가자 이정후는 천천히 베이스를 돌았습니다. 베이스를 돌면서 그는 두 팔을 하늘로 들어 올렸고 그의 얼굴은 감격으로 가득했습니다.
그의 팀 동료들은 더그아웃에서 뛰쳐나와 그에게 달려가 그를 얼싸안았습니다. 그러나 가장 감동적인 장면은 바로 데이브 로버츠 감독의 모습이었습니다. 항상 침착하고 진지한 표정으로 일관하던 강철 같은 사나이는 눈물을 참지 못했습니다. 그는 그곳에 서서 제자가 베이스를 도는 것을 지켜보았고 두 손으로 얼굴을 감싸자 눈물이 뺨을 타고 흘러내렸습니다. 그는 자신의 감독 경력에서 수많은 경기를 지켜보고 수많은 감정을 겪었지만 이 순간 이정후의 만루 홈런은 그의 마음을 가장 깊이 울렸습니다. 그것은 안도감과 자부심, 그리고 제자가 한계를 넘어 역사를 만들어내는 것을 지켜본 스승의 눈물이었습니다. 자이언츠 팀 전체는 경기장으로 뛰어나와 이정후를 얼싸안고 승리를 만끽했습니다. 그들은 춤을 추고 환호하고 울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승리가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기적적인 순간이었고 모든 예상을 뛰어넘는 사건이었습니다. 즉시 이정후의 역사적인 만루 홈런 소식은 전 세계의 신문, 소셜미디어, 스포츠 채널을 휩쓸었습니다. ESPN, MLB 네트워크 및 주요 통신사들은 일제히 뉴스를 보도했습니다. 해시태그 샵사인 이정후 만루 홈런과 샵사인 자이언츠 승리는 트위터에서 실시간 검색어 순위에 올랐습니다. 전 세계 팬들, 특히 한국과 샌프란시스코의 팬들은 이정후의 활약에 열광했습니다. 온라인 포럼은 찬사로 가득했고 그의 타격 영상은 엄청난 속도로 공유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순간을 기적이자 야구의 신이 축복한 순간으로 비유했습니다. 야구 전문가들도 이정후를 끊임없이 칭찬했습니다. 그들은 그의 타격, 즉 선구안부터 완벽한 스윙 기술까지 분석했습니다. 그들은 이것이 단순한 행운의 타격이 아니라 재능과 끊임없는 훈련, 그리고 강철 같은 정신력의 결과임을 강조했습니다. 이 만루 홈런은 자이언츠에게 승리를 안겨주었을 뿐만 아니라 이정후의 위치를 MLB 최고의 신흥 스타 중 한 명으로 확고히 했습니다. 이정후의 만루 홈런은 개인적인 순간을 넘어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 팀 전체에 엄청난 의미를 지녔습니다. 이 승리는 자이언츠가 숙명의 라이벌과의 중요한 경기에서 승리했을 뿐만 아니라 팀 전체에 큰 정신적 상승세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이는 팀 전체에 힘을 불어넣어 아무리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고 승리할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더욱이 이 승리는 플레이오프 진출 경쟁의 판도를 바꿀 수도 있습니다. 이 만루 홈런으로 자이언츠는 순위표에서 다저스를 제치고 우승 경쟁에서 상당한 우위를 점했습니다. 이것은 큰 전환점이며 자이언츠 팬들은 결코 잊지 못할 순간이 될 것입니다.
이정후는 자신이 단순히 재능 있는 야구 선수를 넘어 불굴의 투지와 승리 의지의 상징임을 증명했습니다. 그는 수백만 명의 팬들에게 기쁨을 안겨주었고 자신의 이름을 메이저리그 야구의 역사에 새겼습니다. 이 만루 홈런은 스포츠 역사상 가장 위대한 순간 중 하나로 영원히 기억될 것이며 의지와 결코 포기하지 않는 정신력의 힘을 보여주는 증거가 될 것입니다. 이 만루 홈런은 단순한 타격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야구계 전체를 뒤흔든 순간이었습니다. 이것은 이정후, 즉 야구의 신마저 감탄하게 만든 사나이의 이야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